GoGo TV! 친구들 구독 버튼 눌러줘.
커졌어요.
어, 고르기 너무 어려워. 어떤 게 맛있는지 누가 제발 좀 알려줘. 어, 어.
아유, 과자 하나 사는데 뭘 그렇게 난리야. 누가 보면 내가 널 괴롭히는 줄 알겠다. 자, 이건 초콜릿인데 너도 아마 좋아할 거야.
우와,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어.
어? 어? 어?
우와, 아,
아, 아니, 왜 그래?
그 선물 주머니가 더 맛있어 보이는데 돈이 모자라요.
어? 아, 아,
으아,
아, 좋아.
어,
선물 주머니도 같은 가격으로 줄게.
우와,
어? 응? 어? 아, 왜 또 그래?
그런데 둘 다 갖고 싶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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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둘 다 가져라.
와, 고맙습니다.
어. 아, 손해봤네.
어, 어라, 어, 다 먹어버렸네. 어,
토모야, 자, 이게 마지막이다. 아, 아, 낡은 책들을 모두 정리하려던 건데 하다 보니 이렇게 많아졌다.
어. <laughs> 문제 없어요. 더 드셔도 돼요. 전 책을 좋아하잖아요.
어?
어, 어.
어, 어, 아, 아이, 토모, 안 다쳤니?
짜잔!
우와.
고고 확대 축소 기계로 책을 줄여서 가져가면 돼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우와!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모든 게 해결될 수 있어요.
응?
우와!
어, 어, 자,
아, 어,
모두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라.
잘 가.
어?
어,
어, 저, 어, 토모, 여기 기계를 놓고 갔다. 이런, 기계를 토모한테 갖다 주려면 잠깐 가게 문을 닫아야겠네.
어, 으아? 좋았어. 야, <laughs> 아저씨, 제가 토모한테 갖다 주면 안 될까요?
아, 응? 응?
아저씨.
어, 그럴래? 토모한테 좀 갖다 주려무나.
네, 토모한테 꼭 갖다 줄게요.
조심하고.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지. 으아! 잘못 눌렀다. 내 과자. 오, 성공이다. <laughs> 예.
내 생일이 다음 주야.
어.
정말이야? 응, 친구들을 초대할 거야.
누구야? 누구야?
어, 아깝다. 마지막 남은 내 과자였는데. 어,
음.
어, 아. <laughs> 안녕, 폴, 에밀리.
안녕, 벤.
<laughs> 내가 지금 과학 연구 중인데 너희들이 도와줄래?
과학?
어, 연구?
와!
고마워. 너희들 초콜릿이랑 과자 잠깐만 빌려갔다 갖다 줄게.
어, 벤이 과학 연구하는 건 한 번도 못 봤는데.
뭔가 이상해. 따라가 보자.
자, 준비, 발사! 우와, 성공이다!
음흠, 그게 그 과학 연구라는 거야?
어,
어? 어, 그건 토모가 발명한 기계 아니야? 어, 왜 여기 있어?
어, 그러니까 말이지. 사실은 이렇게 된 거야. 제가 토모한테 갖다 주면 안 될까요?
원래 토모한테 기계를 갖다 주러 가던 길이었군.
어? 너 설마 많이 먹으려고?
어쨌든 빨리 토모한테 기계를 갖다 줘.
어, 잠깐! 너희들 이렇게 큰 초콜릿이랑 과자 본 적 있어?
음.
바로 그거야. 기계를 돌려주기 전에 우리 과자를 크게 변하게 하는 거야. 그럼 과자를 실컷 먹을 수 있지. 어때? 응, 응.
어, 어, 어.
<laughs>
와, 아, 좋아. 다 먹은 다음에 바로 돌려주자.
아, 그럴까?
더 커져라. <laughs> 와, 와.
아, 배불러. <laughs>
어, 어, 어,
과일 하나만 먹으면 딱 좋겠다.
어, 저기 봐. 커다란 빨간 사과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사과도 크게 만들자. 어, 어, 안 닿는데.
음, 기계로 사과를 크게 만들면 바로 떨어지지 않을까?
<laughs> 발사!
사과 안에 있던 벌레까지 터져버렸어! 너무 달다.
어, 정신 차려, 지금 먹을 때가 아니야. 과일즙이 미끄러워서 달리기가 힘들어.
누가 좀 도와줘요. 리틀 핑 변신!
토모 변신!
비키 변신!
렉스 변신! 고고다이노 출동!
렉스! 어, 큰일 났어. 커다란 과일들이 막 굴러와.
무서워할 거 없어. 우리가 왔잖아. 모두 빨리 피하자. 큰일이군. 어떻게 된 거야?
다 내 잘못이야. 내가 토모의 확대 축소 기계를 마음대로 사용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랬구나. 토모, 들려?
어, 확대 축소기계 때문이었구나. 그래, 알겠어. 고고스캔 시작! 어? 저기다! 어? 핑! 어? 벌레 머리 위에 있는 기계를 좀 갖고 와줘.
알았어. 예.
핑! 기계를 나한테 줘! 내가 조종할게!
다 내 잘못이야. 내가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된 거야.
우리도 잘못했어. 미안해.
너희들이 욕심을 부리는 바람에 과수원이 엉망이 돼버렸잖아. 그럼 벌을 받아야겠지?
아!
너희 벌은 우리랑 과수원을 원래대로 만드는 거야.
모두 열심히 해. 끝나면 맛있는 요리 해줄게.
맛있는 요리?
비카스의 고향.
<laughs> 비카스, 같이 축구하자.
어, 비카스, 얼굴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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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카스, 너 혹시 고향 생각하는 거야?
어, 펭귄은 보통 빙하에서 사는데 넌 왜 여기까지 와서 살아?
우리들 집은 원래 얼음으로 되어 있는데 무엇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언제부터인가 우리들 집이 녹기 시작했어.
왜 그런 거지?
어, 왜 그런 거지? 아, 울지 마.
<laughs>
같이 너네 고향에 가서 뭐가 문제인지 알아보자.
어,
그래, 다이노들에게 도와달라고 하자. 꼭 해결해 줄 거야.
다들 고마워.
빙하 나라에 가면 정말 재밌겠지? 너무 추워.
어, 너무 추워.
빨리 따라와.
어?
바로 저기야.
어, 어, 정말 멋지다.
큰 산이 찬 바람을 막아줘서 여기에 집을 지으면 추위를 피할 수 있어.
그러네. 여긴 진짜 바람이 없어.
하지만 모두 떠나버렸어.
어.
저기서 친구들이랑 어릴 때 자주 놀았었는데.
음. 와, 어.
우리도 네 친구잖아.
우리 저기 가서 놀자. 빨리 와.
좋아.
응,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안 돼.
아,
핑, 우린 마을을 순찰해야 돼. 너도 같이 가야지.
어, 아,
음.
여긴 뭐 아무렇지 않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왜 펭귄들이 다 떠났지? 아!
어, 여기 얼음집들은 아주 약해졌어. 살기엔 너무나 위험해.
그러니까 이게 펭귄들이 떠난 이유야.
어? 그럼 해결할 방법이 없어?
여기 오기 전에 비카스가 얼음집이 녹는다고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내가 냉동 발사기를 가지고 왔지.
<laughs>
찌! 음! 고고 냉동 발사기 쏴!
우와, 대단하다!
이렇게 하면 얼음집을 다시 얼릴 수가 있어.
자, 빨리 얼음집들을 얼리러 가자!
그럼 펭귄들도 모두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어.
그럼 시작한다!
우와, 놀이동산 같아.
오, 놀이동산 같아.
<laughs>
옛날에 자주 놀러 왔었어.
어,
응?
야!
<laughs>
와, 오,
야!
야호!
자,
너무 재밌어.
어, 배는?
어?
우와! 신난다! 나는 것 같아! 어, 어, 안 돼! 안 돼! 아,
어, 어.
어?
아, 아, 너무 높이 날았나 봐.
<laughs>
<laughs> 빙하나라 진짜 재밌어.
하지만 여기 집에서는 위험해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너무 슬퍼하지 마. 맛있는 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아, 아, 아. 어, 꽁꽁 얼어버렸어. 배고프다.
어? 어, 무슨 소리 안 들렸어?
어?
어? 어, 어, 빨리, 빨리 나가자!
으아!
어? 어?
도와줘! 도와줘!
긴급 상황이다!
긴급 상황이다!
리틀 핑 그린 파워 변신!
토모 블루 파워 변신!
Viki 핑크 파워 변신!
렉스 레드 파워 변신! 고고다이노 출동!
출동!
핑, 무슨 일인지 알아봐.
응! 너희들 괜찮아?
우린 괜찮아.
꺼내줘.
핑, 무슨 일이야?
얼음집의 문이 막혀버렸어. 얼음집도 녹고 있고 어서 빨리 애들을 구해야 해.
어, 저기 봐. 저걸 이용하자.
응. 힘내, Viki.
얼음집이 가라앉기 시작했어. 핑, 가라앉는 속도를 늦춰줘.
응? 야, 빨리 와. 금방 가라앉겠어.
고고 냉동 발사기 발사! 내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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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야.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어.
치.
아!
힘내, 토모.
와! <laughs> 고마워, 다이노.
고마워, 다이노.
아직 안심하면 안 돼. 안전한 곳으로 빨리 돌아가야 돼.
<laughs> 신나는 빙하 탐험기였어. <laughs> 어.
어, 저기 봐. 어, 어.
어.
아니, 왜?
그건 사람들이 만드는 환경오염 때문이야. 그리고 공장에서 나오는 수많은 열기들이 빙하를 녹게 만들어. 또한 우리가 많이 쓰는 전기를 만들어내기 위해 많은 화학 연료가 필요한데, 아, 이 때문에 지구가 더 뜨거워지고 있는 거야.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우리 모두 환경을 보호해서 지구가 더 뜨거워지는 것을 최대한 막아야 돼. 알았지?
어, 알았어.
친구들, 영상 재밌게 봤어? 아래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줘. 그럼 다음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